안녕하세요. 천성레포츠 백인철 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스타렉스, 뒤에 있는 스타렉스 전기 작업한 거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간단하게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 작업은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제 저희가 영상 작업을 하지는 않았어요. 너무 바쁘고 그리고 현장에서 찍는 것들을 싫어하셔서 그랬다가 이번에는 아주 간단하게 작업한 거기 때문에 어, 저희가 기본에 대해서만 먼저 한번 영상으로 남겨볼게요. 자, 보시면 가구, 요 가구 스타일은 어, 위드모빌, 위드모빌이라는 회사에서 어, 만들어서 작업을 해오신 거예요. 저희 협력업체시고 어, 가구에 대한 모든 키트가 다 있는 회사예요. 거기서 다 작업을 해서 이쪽으로 오셨고요. 일반 침상, 그러니까 바닥 키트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렇게 앞장 하나만 간단하게 작업을 하셨어요. 앞장만 간단하게 작업을 하셨고, 자, 이쪽으로 보시면 어, 기본적으로 인산철 배터리는 사백육십 암페어, 사백육십 암페어 인산철을 작업을 하셨고요. 자, 이쪽 안쪽으로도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외부 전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절체기, 그리고 이백이십 라인 나가는 라인에는 반드시 차단기를 써야 돼요. 이제 차단기를 아무거나 쓰면 안 되고 기본적으로 캠핑카에서 제일 적합하게 나오는 거는 십오 암페어짜리, 십오 암페어짜리 누전 차단기를 쓰셔야 돼요. 그리고 요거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배터리와 그리고 고용량으로 흘러가는 부분, 이 부분은 반드시 이렇게 고용량, 고용량 휴즈를 넣어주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이백, 이백 암페어짜리 고용량 휴즈를 집어넣고요. 그리고 요거는 보시면, 어, 적산계 션트 저항이에요. 적산계 션트 저항을 밖에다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외부 전기 인입은 차 안쪽에 달아달라고 하셔서 트렁크, 트렁크 뒤쪽 나무판에다가 저희가, 어, 장착을 했고요. 자, 이쪽으로 넘어가서 보시면 얘는 삼 점 오 킬로와트예요. 야마비시 저희 거 삼 점 오 킬로와트짜리 십이 볼트 인버터고 순수 정현파입니다. 그리고 얘는 지속전류가 삼 점 삼 킬로와트, 삼 점 삼 킬로와트에서 삼 점 오 킬로와트가 지속전류로 계속 나오기 때문에 삼 점 오 킬로와트예요. 최대치는 순간적인 피크는 사 점 오까지도 올라갑니다. 그렇지만 지속을 저희가 권장하는 거는 삼 점 삼 킬로와트까지 지속으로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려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배터리에서 고용량 단자, 단자대 쪽이나 이쪽으로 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는 기본적으로 실리콘 전선을 써요. 실리콘 전선이, 어, 스타렉스에서 삼 킬로와트 내외의 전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실리콘 전선 사 게이지, 실리콘 전선 사 게이지를 쓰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거기다가 조금 더 뭐 전기를 더 많이 쓰시겠다, 지속전류로 진짜 삼 킬로와트 이상을 계속 쓰시겠다 그러면 실리콘 전선 이 게이지를 추천드리고요. 자, 보시면, 어, 전선 마감재에 서서 깔끔하게 작업됐고, 요거는 외부 전기 인입 충전기예요. 인산철 전용 충전기고, 어, 삼십 암페어짜리, 삼십 암페어짜리고, 요 앞에를 보시면 단추가 있어요. 스위치가, 스위치가 있어서 요거를 밑으로 내리면 십오 암페어, 위로 올리면 삼십 암페어 조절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주행 충전기 오십 암페어짜리, 어, 승압 방식이에요. 승압 방식의 주행 충전기를 장착을 했습니다.
승압 방식이기 때문에, 어, 시동을 걸었을 때, 어, 십사 점 육 볼트까지 인산철 배터리를 완충을 시켜주는, 어, 그런 종류의 주행 충전기예요. 일반 릴레이 방식의 주행 충전기를 집어넣으면 앞쪽에 있는 배터리의 볼트 그 양만큼만 납산의 충전 최대 충전량 십삼 점 팔 볼트. 근데 십삼 점 팔 볼트가 뒷배터리로 전달이 된다면 암만 많이 전달이 된다 한들 십삼 점 오 볼트 이상이 올라갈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 릴레이 형식의 주행 충전기를 쓴다면은 인산철 배터리의 어, 팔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만 충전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완충을 하기 위해서는 승압 방식 인산철 배터리의, 어, 완충 전압인 십사 점 육 볼트, 십사 점 육 볼트를 걸어놓으면 십사 점 구 볼트까지 올라갑니다. 십사 점 육 볼트까지 올릴 수 있는 승압 방식의 주행 충전기를 쓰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인산철에는. 그리고 옆에는 엠피피티, 엠피피티가 들어가 있고요. 엠피피티를 통해서 태양광 판넬은 삼백 와트가, 어, 들어갔습니다. 지금 나오는 건 삼백삼십 와트예요. 예전에 판넬에 비해서 셀 구조가 더 초밀해졌기 때문에 크기는 같아요. 예전에 삼백 와트와 크기는 같지만, 어, 삼백삼십 와트입니다. 음, 그래서 충전량은 예전에 비해서는 십 퍼센트 이상 더 나온다고 보시면 되죠. 거기다가 이쪽을 보실게요. 여기 보시면 자, 이백이십 콘센트, 콘센트, 그리고 여기다 이제 스위치를 하나 넣어드렸어요. 스위치를 넣어드려서 이거는 이제 시거잭 이쪽입니다. 시거잭. 얘는 들어 올리면 유에스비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두 개의 시거잭, 양쪽이 시거예요. 어, 기본적으로 텐, 캠핑카 내에서는 시거잭을 제일 많이 쓰기 때문에 뭐 십이 볼트 전기장판을 쓰시든 다른 전기기구들이 십이 볼트들이 많이 있어요. 자, 요거는 냉장고. 나중에 냉장고를 이제 구매하셔서 쓰신다고 하셔서 냉장고 스위치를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냉장고는 시거잭 형태로 쓰신다고 하셔서 요쪽에 냉장고 연결할 수 있는 시거잭을 따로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요거는 등이에요. 자, 등 위에다가 이제 중앙등 하나를 넣어드렸어요. 중앙등은 다 디머 형식 누르면 되고, 요거는 이렇게 되게끔 꺼지고 커지고 파란색, 이건 잠잘 때 이제 등이고요. 그리고 켠 다음에는 꾹 누르시면 밝기가 조절되는 디밍 기능이 들어가 있는 등이에요. 기본적으로 저녁 때 켰을 때 이 정도 등이면 육 와트거든요. 육 와트 등이면 충분히 전체를 밝게 밝힐 수가 있어요. 그러시고 나머지는 인버터입니다. 자, 인버터를 누르면 자, 있죠. 삼 점 오 킬로와트 인버터가, 어, 켜지게 돼 있죠. 그리고 제일 저희가 맨날 말씀드리는 거는 캠핑카를 사용이 끝나시고, 어, 더 이상 지금 사용 안 하신다면은 반드시 인버터 스위치, 모든 전원의 스위치는 다 꺼주는 거를 권장을 드려요. 태양광이 달려있다면 냉장고 같은 경우 정도라면은, 어, 삼백 와트 한 장만 달리서도 끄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인버터, 인버터는 반드시 끄셔야 돼요. 왜냐면 인버터라는 거는 대기전력이 흘러요. 대기전력이 흘러서 요즘에 인버터 기능이나 성능이 많이 좋아져서 대기전력이 많이 줄긴 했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대기전력이 십 퍼센트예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인버터 대기전력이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내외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미세하게 먹습니다. 그래도 시간당 일 암페어에, 일 암페어에서 이 암페어를 먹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버터 하나만 켜놔도 만약에 태양광이 안 들어오는 흐린 날이라면은요, 계속 배터리를 빨아먹기 때문에 배터리가 뭐 한 십 일, 이십 일 뭐 충전 안 하시고 흐린 날이 지속이 된다. 그러면 이거 하나 켜놓은 것 때문에 배터리가 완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어, 충전이 끝나시고 아니면은 어, 사용이 다 끝나셨다면은 안전상의 이유로만으로라도 반드시 인버터는 끄셔야 됩니다. 그렇게 끄셔서 인버터를 어, 꺼서서 끄셔서 사용하시고요. 이쪽에는 고용량 휴즈가 들어있고, 그리고 이백이십 차단기가 들어있고, 그리고 이 컨트롤 판넬에는 뒤쪽에 다 휴즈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휴즈가 다 하나씩 하나씩 개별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쇼트가 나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뒤쪽을 열어서 뒤쪽에서 휴즈를 교체할 수 있게끔 돼서 나와진 겁니다. 그래서 어, 장착을 하실 때 가장 기본에 충실하게 장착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으면 저희 회사로 전화를 하시고요. 제품에 대한 것들이나 이런 것들은 회사 홈페이지에 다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